샬롬, 예수 그리스도의 평강이 여러분 모두에게 함께 하시기를 이 시간 간절히 바랍니다. 찬송가 사백이십오 장, 찬송가 사백이십오 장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맘속을 살피시사 눈보다 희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병들어 몸이 피곤할 때 권능의 손을 내게 펴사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온전히 나를 주장하사 주님과 함께 동행함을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아멘. 찬송가 사백구십 장 주여 지난밤 내 꿈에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주여 지난밤 내 꿈에 배웠으니 그 꿈 이루어 주옵소서. 밤과 아침에 계시로 보여주사 항상 은혜를 주옵소서. 나의 놀라운 꿈 정녕 나 믿기는 장차 큰 은혜 받을 편히 나의 놀라운 꿈 정녕 이루어져 주님 얼굴을 배우리라. 마음 괴롭고 아파서 낙심될 때 내게 소망을 주셨으며 내가 영광의 주님을 바라보니 앞길 환하게 보이도다. 나의 놀라운 꿈 정녕 나 믿기는 장차 큰 은혜 받을 편히 나의 놀라운 꿈 정녕 이루어져 주님 얼굴을 배우리라. 세상 풍조는 나날이 변하여도 나는 내 믿음 지키리니 살다가 죽음이 꿈 같으나 오직 내 꿈은 참되리라. 나의 놀라운 꿈 정녕 나 믿기는 장차 큰 은혜 받을 편히 나의 놀라운 꿈 정녕 이루어져 주님 얼굴을 배우리라. 아멘. 이 시간 예배를 대표해서 우리 서희자 부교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한 좋은 날 주셔서 주의 자리 나와 같이 예배 드릴 수 있게 은혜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날마다 부어주시는 은혜와 사랑에 늘 감사할 수 있도록 성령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름다운 그 영혼을 축복하여 주시고 단에서 주의 종들에게 영육간의 건강함으로 주의 말씀을 잘 전할 수 있도록 성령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은혜와 사랑이 함께하는 시간이 되기를 기도드리며 사랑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기도 감사합니다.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창세기 사십 장 십이 절부터 이십삼 절입니다. 창세기 사십 장 십이 절부터 이십삼 절입니다. 한 절씩 돌아가시면서 읽겠습니다. 요셉의 그에게 이르되 그 해석이 이러하니 세 가지는 사흘이라. 당신이 잘 되시거든 나를 생각하고 내게 은혜를 베풀어서 내 사정을 바로에게 아뢰어 이 집에서 나를 건져 주소서. 떡 굽는 관원장이 그 해석이 좋은 것을 보고 요셉에게 이르되 나도 꿈에 보니 흰 떡 세 광주리가 내 머리에 있고 맨 윗 광주리에 바로를 위하여 만든 각종 구운 음식이 있는데 새들이 내 머리의 광주리에서 그것을 먹더라. 지금부터 사흘 안에 바로가 당신의 머리를 들고 당신을 나무에 달리니 새들이 당신의 고기를 뜯어먹으리이다 하더니 바로의 술 맡은 관원장은 전직을 회복하매 그가 잔을 바로의 손에 받들어 드렸고, 같이 읽겠습니다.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기억하지 못하고 그를 잊었더라. 신앙생활하면서 여러분 언제가 가장 힘든 것 같습니까? 어, 저는 돌이켜보면 가장 힘든 것 중에 하나가 항상 어떠한 일이 일어났을 때 내 생각, 내 방법, 내 때를 내려놓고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면서 인내하고 인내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인내의 시간 동안 내가 나를 온전히 내려놓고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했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결국 그 시작한 일을 이루신다는 것을 그동안 많이 경험했습니다.
하지만 그게 쉬울까요? 쉽지 않은 여정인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여러 가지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생각과 방법과 때를 기다리며 인내하면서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는 것이 우리가 평생 가야 할 신앙의 여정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주인공인 요셉 또한 그러한 삶을 사람, 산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특별히 요셉하면 무엇이 떠오르십니까? 꿈, 꿈꾸는 자가 바로 요셉이었죠. 바로 앞으로 일어날 일, 미래를 보는 꿈을 꾸는 재능을 하나님이 주셨는데 아이러니하게도 그 꿈으로 인해서 고난이 시작된 사람이 바로 요셉입니다. 어, 본문에 거기 없지만 삼십칠 장 삼 절부터 십일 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요셉은 노년에 얻은 아들이므로 이스라엘이 여러 아들들보다 그를 더 사랑하므로 그를 위하여 채색옷을 지었더니 그의 형들이 아버지가 형들보다 그를 더 사랑함을 보고 그를 미워하여 그에게 편안하게 말할 수 없었더라. 요셉이 꿈을 꾸고 자기 형들에게 말하매 그들이 그를 더욱 미워하였더라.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내가 꾼 꿈을 들으시오. 우리가 밭에서 곡식단을 묶더니 내 단은 일어서고 당신들의 단은 내 단을 둘러서서 절하더이다. 그의 형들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참으로 우리의 왕이 되겠느냐? 참으로 우리를 다스리게 되겠느냐? 하고 그의 꿈과 그의 말로 말미암아 그를 더욱 미워하더니 요셉이 다시 꿈을 꾸고 그의 형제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또 내가 꿈을 꾼즉 해와 달과 열한 별이 내게 절하더이다 하니라. 그가 그의 꿈을 아버지와 형들에게 말하매 아버지가 그를 꾸짖고 그에게 이르되 네가 꾼 꿈이 무엇이냐? 나와 네 어머니와 네 형들이 참으로 가서 땅에 엎드려 네게 절하겠느냐? 그의 형들은 시기하되 그의 아버지는 그 말을 간직해 두었더라. 야곱이 사랑하는 아내인 라헬, 라헬을 얻기 위해서 십사 년을 삼촌을 섬겼죠. 바로 그 라헬로부터 낳은 늦둥이인 요셉이 아버지로부터 엄청난 사랑, 아니 편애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들으셨지만 알겠지만 안 그래도 형들이 시기하고 미워하고 질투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요셉에게는 꿈을 꾸는 능력이 있었고 어느 날 그가 꿈을 꾸고 그 내용을 이야기했는데 들으신 바 어떤 내용입니까? 그냥 꿈이 아니라 형들보다 나이 어린 요셉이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어서 왕이 되어서 형들이 그에게 머리를 조아린다는 그런 꿈이었습니다. 아니 그러면 그냥 꿈 꿨으면 부모님에게만 이야기하고 말 것을 그걸 자랑하듯 형들에게 이야기합니다. 물론 요셉이 어려서 잘 몰라서 실수로, 아니 입방정이라 그냥 한 번 일 절만 했으면 좋은데 어떻습니까? 이 절, 한 번이 아니라 두 번이나 형들 앞에서 그리고 부모 앞에서 그런 내용의 꿈을 자랑하듯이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안 그래도 요셉을 미워하는 형들의 화를 돋구어서 어느 날 들에 나간 형들을 음식을 갖다 주라고 한 부모님의 명령을 따라간 요셉을 형들이 그동안에 쌓였던 악감정을 풀기 위해서 지나가는 미디안 상인들에게 팔아서 요셉은 어떻게 됩니까? 결국에 이집트, 애굽에 팔려가게 되고 바로 그 당시에 바로 파라오의 친위대장인 보디발의 집에 종으로 팔려가게 됩니다. 하지만 성경 여러 구절에서 이야기하듯이 요셉이 가는 곳마다 형통한 복을 하나님이 허락하셨습니다. 그래서 다행히도 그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그를 형통하게 하는 복으로 말미암아 보디발의 신망을 얻게 되고 보디발 내외를 제외한 사람들 중에서 가정에서 가장 높은 가정 총무의 자리를 주어서 비록 신분은 종이었지만 나름대로 괜찮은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러한 보디발의 아내가 성실하고 또 성경에 보면 외모도 준수하다고 이야기합니다. 외모도 준수하고 항상 복을 몰고 다니는 요셉을 흠모하게 되고 그를 유혹하다가 그 유혹을 뿌리치는 요셉이 괘씸해서 그의 남편인 보디발에게 고발하게 됩니다. 당시 주인집 아내를 넘보는 것, 그것도 권세가인 어, 친위대장인 보디발의 부인을 넘보는 일은 요셉이 그 자리에서 단칼에 죽임을 당해도 아무런 문제가 없는 그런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아마도 하나님이 보디발의 마음을 너그럽게 하셨던, 아니면 보디발이 자신의 아내가 평상시에 행실이 좋지 않아 그것을 알고 있었는지 요셉을 죽이지 않고 왕실 죄수를 가두는 곳에 가두게 됩니다. 비록 요셉이 감옥에, 감옥에 갇혔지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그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그를 형통하게 하는 복으로 말미암아 감옥에서도 간수장의 신임을 받아서 결국 그곳에서도 보디발의 집에서와 같이 이인자 노릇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오늘 본문과 같이 감옥에 왕의 술 맡은 자와 또 떡을 맡은 자, 떡 굽는 자가 죄를 짓게 되어서 감옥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곳에서 기이한 꿈을 꾸게 됩니다. 그래서 같이 있던 요셉에게 그 꿈을 이야기했고 요셉이 그들의 꿈을 해석해 주었습니다. 근데 어떻게 됩니까? 두 사람 모두 다 그 꿈으로 인해서 복직한 것이 아니라 술 맡은 관원장만 다시 궁으로 복직하게 되었고 나머지 한 사람은 죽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복직한 후에 어떠한 일이 일어납니까? 오늘 같이 읽으신 마지막 본문에 보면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기억하지 못하고 그를 잊었더라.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꿈을 해석해주고 그에게 부탁해서 나를 기억해서 바로에게 이야기해서 나를 이곳에서 꺼내주세요, 구원해주세요 라고 이야기를 분명히 했고 부탁을 했지만 그를 잊게 되었습니다. 꿈을 해석해준 요셉을 술 맡은 관원장이 잊고 요셉은 어찌 보면 형제들, 부모로부터 모든 사람으로부터 잊혀져 감옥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얼마의 시간이 지났습니까? 이후에 성경이 나와 있지만 그 꿈을 해석해준 이후 이 년이라는 시간이 흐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요셉의 연대기를 성경에 찾아보면 요셉이 대략 애굽으로 팔려간 나이가 십칠 세 정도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십오 세에서 이십칠 세 그 사이경에 감옥에 갇혔고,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이 년을 감옥에서 보내고 서른 살 즈음에 총리가 됩니다. 대략 한 십오 년의 세월을, 어, 종으로 또 여러 가지 감옥에 갇히고 고난의 삶을, 어, 겪었습니다. 그럼 이러한 요셉의 삶이 어땠습니까? 아무리 보디발의 집에서 가정 총무로 이인자로 살아도, 그리고 감옥에서 모든 제반 업무를 보는 이인자로 살아도 그 삶이 여러분 좋을까요? 자신의, 예, 형들로부터 버림받고 또 종으로 팔려간 그의 삶은 아무리 좋은 음식과 좋은 옷을 입고 이인자의 삶을 살았어도 자유가 없기 때문에 아마 좋지 않았을 것 같았습니다. 그것을 말해주듯 오늘 본문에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십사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당신이 잘 되시거든 나를 생각하고 내게 은혜를 베풀어서 내 사정을 바로에게 아뢰어 이 집에서 나를 건져 주소서. 하나님의 그를 형통하게 하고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었다고 우리가 알고 있는 요셉의 입에서 당신이 잘 되거든 사람인 술 맡은 관원에게, 그리고 나를 생각하고 내게 은혜를 베풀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라 그 사람에게 은혜를 베풀어 하나님이 아니라 내 사정을 바로에게 아뢰어 이 집에서, 이 감옥에서 나를 구원해달라고 이야기합니다. 안 그래도 억울한 세월을 살다가 마치 자신의 꿈을 통해서 자유의 몸이 될 수 있을 것 같은 기회가 될 것 같아서 꿈을 해석해준 술 맡은 관원장에게 자신의 공로를 기억해서 자신을 구원해달라고 간청을 했습니다. 하지만 결과적으로 그는 그로부터 잊혀지게 됩니다. 인간적으로 보면 얼마나 억울하고 분하고 짜증나는 일이겠습니까? 아마 이 년이라는 시간이 이십 년, 이백 년 같이 길고 아주 긴 고통과 원망과 불평의 시간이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그 이야기를 다 아시겠지만 어떠한 일이 일어납니까? 때가 되어서 하나님이 애굽과 그 근방 지역에 풍년과 흉년을 번갈아 들게 하시려고 그 전에 애굽의 왕인 바로에게 꿈을 꾸게 하는 일이 생깁니다. 그리고 그것을 해석할 자를, 어, 애굽의 전역에 다 공고를 하고 찾았지만 아무도 한 명도 그 꿈을 해석할 사람이 없어서 애굽의 왕 바로는 근심에 빠지게 됩니다. 근데 왜 그렇습니까? 바로 사람이 계획한 일이 아니라 하나님이 계획하신 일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이 아니면 그것이 어떤 뜻인지를 알 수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여하튼 그때 바로 왕의 술 맡은 관원장이 이 년 전 자신을 복직하게 도와준 요셉이라는 청년을 기억하게 되고 바로 바로에게 내가 이 년 전에 어, 죄를 지어서 감옥에 갇혔을 때 내 꿈을 해석해서 복직해 주신 그 청년이 있다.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이 있다라고 바로 바로에게 요셉을 알려주고 요셉을 불러들여 요셉은 그 꿈을 기가 막히게 해석을 합니다.
그리고 애굽의 이인자, 어, 이인자 자리에 오르게 됩니다. 그 꿈이 내용이 무엇입니까? 어, 꿈의 내용이 아니라 그 요셉의 복직한, 아, 이 애굽의 이인자 자리에 오르게 되는 내용입니다. 창세기 사십일 장 삼십칠 절부터 사십삼 절입니다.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가 이 일을 좋게 여긴지라. 바로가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이와 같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을 우리가 어찌 찾을 수 있으리요 하고 요셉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내게 보이셨으니 너와 같이 명철하고 지혜 있는 자가 없도다. 너는 내 집을 다스리나 내 백성이 다 내 명령에 복종하리니 내가 너보다 높은 것은 내 왕자뿐이니라. 바로가 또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너를 애굽 온 땅의 총리가 되게 하노라 하고 자기의 인장 반지를 빼어 요셉의 손에 끼우고 그에게 세마포 옷을 입히고 금 사슬을 목에 걸고 자기에게 있는 버금술에 그를 태우매 무리가 그들 앞에서 소리지르기를 엎드리라 하더라. 바로가 그에게 애굽 전국을 총리로 다스리게 하였더라. 이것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요셉에게 일어난 그동안의 그 모든 일들을 사람의 관점, 바로 요셉의, 요셉의 관점과 연대기로 보면 그는 꿈, 바로 어려서는 자신의 재능으로 인해서 자신을 자랑, 드러내다가 형들의 미움을 사서 팔려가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과 연관해서 결국 하나님의 관점에서 하나님의 때와 하나님의 방법으로 그는 그 꿈으로 인해서 흉년이 든 애굽의 모든 사람들, 그리고 자신의 가족들, 그리고 애굽 근방의 모든 사람들을 흉년으로부터 구원하는 구원의 방주와도 같은 역할을 하는 사람이 된 사람이 바로 요셉입니다. 창세기 사십오 장 칠 절 팔 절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시고 그 온 집의 주로 삼으시며 애굽 온 땅의 통치자로 삼으셨나이다. 바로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될 줄을 상상도 못한 시절에 요셉이 어떠한 꿈을 꾸었죠? 아까 초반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의 형제들이 그에게 절하고 또 그의 부모까지도 절하는 그러한 일이 일어납니다. 바로 결국 요셉이 총리가 된 줄도 모르고 가족들이 흉년이 들어서 곡식을 사러 애굽에 갔었을 때 총리가 된 그의 동생인 요셉에게 머리를 조아려 도와, 도움을 구했던 꿈이 바로 그가 처음 꾸었던 꿈, 바로 십수년 후에 이루어졌던 것이었습니다. 이 얼마나 기가 막힌 일입니까? 결국에 그가 꿈꾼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그대로 이루셨습니다. 그리고 그 꿈은 스스로 꾼 꿈이 아니라 하나님이 요셉에게 꿈을 꾸도록 하신 것이었습니다.
비록 꿈을 꾸는 자인 요셉이 자신의 꿈 자랑으로 형들로부터 미움받고 그리고 그로 인해서 종으로 팔려가고 또 누명을 쓰고 억울하게 감옥에 갇히고 또 꿈을 해석해준 관원장으로부터 잊혀져 감옥에 있었을지라도 요셉의 처음 그 꿈을 꾸게 하고 이루시게 하는 하나님이 그를 잊지 않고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일에 그를 참여하도록 십수년의 세월 동안 그를 다듬고 다듬어서 결국 하나님의 일을 잘 감당하도록 하신 것입니다. 초반에 말씀드렸죠. 신앙생활하면서 가장 힘든 것 중에 하나가 항상 내 생각, 내 방법, 내 때를 내려놓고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도록 인내하고 그 인내하는 시간 동안 나를 완전히 온전히 내려놓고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했을 때 결국 하나님이 직접 일을 행하시고 그가 계획한 일들을 마침내 이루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누가 말할 수 있습니다. 아니, 이왕 할 거면은 일, 일 등 시키고 일 인자 세우지 왜 이 인자로 꼭 놔두시나요? 이왕 하나님이 요셉을 높이시려면 요셉이 어디를 가든 일 인자가 되는 게 맞지 않을까요? 그런데 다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세상 사람들, 우리의 자신만 봐도 대다수가 내가 제일 높은 자리에 가게 되면 어떤 생각을 합니까? 내가 잘나서 잘된 줄로 착각하고 교만해지게 됩니다. 여러분, 교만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것이 교만이고 그와 같이 하나님과 같아지려고 선악과를 먹은 첫사람인 아담이 교만으로 인해서 하나님과 멀어지게 된 것입니다. 결국 요셉도 자신이 꿈을 통해서 가장 높은 자라고 착각하는 바로 그러한 꿈을 형들과 아버지에게 이야기해서 어떻습니까? 미움을 받았고 또 술 맡은 관원장에게 꿈을 해석한 능력이 하나님이 주신 하나님의 영에 감동돼서 해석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공로인 듯 하나님에게 부탁한 것이 아니라 당신이 내게 은혜를 베풀어서 바로에게 이야기해서 구원해달라고 이야기했습니다. 하지만 어떻습니까? 그러한 자신이 가장 높아졌을 때, 교만했을 때 생각했던 방법들로 인해서 결국 그는 잊혀지게 됩니다. 결국 그 모든 시간들을 통해서 특별히 그를 일 인자가 아니라 이 인자리의 자리에 세움으로 요셉은 아마도 모든 인생과 일의 주관자 되시는 일 인자는 자신이 아닌 그 누구도 아닌 하나님이심을 깨닫도록 하신 그런 훈련이 아니었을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형들로부터 미움받아 십 대의 종으로 팔려가 요셉이 총리가 되기까지 삼십 평생 고생한 그 십수년의 세월 동안 인간적인 마음으로는 술 맡은 관원에게 기억해달라고 고백한 그가 사람들에게 잊혀졌지만 모든 것들을 포기하고 아무것도 일어날 것 같지 않은 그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만은 그를 잊지 않으시고 처음부터 요셉의 꿈을 꾸게 하신 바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는데 요셉을 사용한 것입니다.
결국 형들 앞에 내가 일인자로 한 일이 아니라 모든 권한과 능력과 상황을 주관하신 하나님이 일인자이고 하나님의 축복으로 통로로 사용되어진 요셉이 이인자라는 자신의 그러한 모습을 알게 된, 그리고 신앙 고백을 한 요셉이 있기까지 하나님은 그를 연단하고 훈련시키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꿈이 있습니다. 바로 내 사업을 통해서, 내 자녀를 통해서, 어떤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겠다고 큰 포부와 꿈을 가지고 살아가는 분들 많이 있습니다. 어찌 보면 신앙생활하면서 당연한 것입니다. 하지만 그러다 보면 때로는 우리 삶에 예기치 않은 어려움과 문제와 또 고난이 닥칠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현재 받는 어려움이나 고난을 통해서 나를 좀 알아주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지만 때로는 사람들에게 배신당하는 것 같고 잊혀질 때가 있습니다. 바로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고 감옥에 갇힌 요셉과 같은 시간을 지낼지라도 결국 하나님이 계획하신 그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이 나를 사용하시려고 나를 기억하실 때까지 믿음을 가지고 인내하면 하나님이 나를 통하여서 모든 이들을 형통케 하시는 축복의 도구로 사용하시는 것입니다. 이러한 나와 내 꿈을 잊지 않고 기억하시는 하나님만을 바라며 믿음과 인내를 가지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때로는 우리의 삶의 어려움과 문제를 통해서 나의 수고와 내 노력들이 다 무시당하고 잊혀진 것 같은 어려움과 슬픔 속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인간적인 눈으로 우리 자신과 상황을 바라보지 않게 주님 도와주시고 처음부터 일을 시작하신 신실하신 하나님의 놀라우신 그 꿈과 계획을 기억하며 인내하며 인내하며 섬기고 사랑하고 자신을 희생하고 버티고 버틸 때 하나님의 때에 가장 좋은 것으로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축복의 도구로 저희 모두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삶 속에서 펼쳐지는 많은 것들을 자꾸 그 문제를 바라보고 낙심하고 낙망하지 않게 주님 도와주시고 문제 뒤에 서 계시는 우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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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이 그냥 하나님으로 계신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하나님 아버지가 된, 우리가 바로 자녀가 된 권세를 기억하며 아버지 하나님께 간구하며 우리가 기도하고 열심을 내어 신앙생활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이 예비하신 놀라운 축복을 우리가 누리며 많은 사람들에게 전할 수 있는 복된 삶으로 저희 모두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